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은 십 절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고, 십일 절 말씀을 통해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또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과 심지 아니한 감람나무와 포도나무를 차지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듣고 도둑놈 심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저는 정말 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공짜로 얻을 성읍을 믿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마음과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분명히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얼마나 큰지 나의 생각의 한계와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은혜를 주실 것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 사랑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음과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값없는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 곧 놀라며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백성에게 심지 아니한 과실과 건축하지 않은 성읍과 풍성한 예비된 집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성도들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나타내어 주시고 그 은혜로 우리 성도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